TV 채널 음량 동작 시 이상한 말소리가 들려요. 티비의 채널, 음량 등 TV 조작 시에 음성으로 안내해주거나 화면에 나오는 상황을 음성으로 설명해주는 말소리가 들린다면 음성 안내 기능이 동작 중입니다. 해당 기능이 켜짐으로 되어 있다면 음성 안내 기능을 끄세요. 음성 안내 기능 해제 방법. TV 리모컨의 홈 버튼을 눌러 메뉴, 설정, 전체 설정, 일반 및 개인정보, 접근성, 음성 안내 설정, 음성 안내를 선택해서 기능을 끄세요. 만약 스마트 리모컨을 사용하신다면 플러스, 마이너스 버튼을 이 초 이상 눌러 접근성 바로가기에서 음성 안내 기능을 끌 수 있습니다.